일반적인 사람들, 굉장히 합리적이고 일도 잘하고 스마트하고 이런 사람들이 이분들하고 일할 때 굉장히 고통스러워합니다. 여러분 그런 분 만나보잖아요. 진짜 그냥 살이 쪽쪽 빠져요. 일단 밥이 목구멍에 안 넘어가. 네, 반갑습니다. 일잘러 강사계 일타 강사 퇴사한 이형입니다. 오늘은 대망의 대표 마지막 편이 되겠습니다. 대표는 뭐 여러 종류가 있고 너무 많은 역할들이 있다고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 규모에 따라서 또는 업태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지난번에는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한 대표님들을 말씀드렸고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중견기업 이상 좀 규모가 있는 기업의 대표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기업가와 전문 경영인 이렇게 두 가지 꼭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규모에 따라서 대표 역할은 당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규모가 커지면 투자 관계가 복잡해져요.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일 때는 주주의 관계가 굉장히 심플하기 때문에 사실 사업에만 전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주관계, 투자관계가 복잡해진다는 건 뭐냐면 그만큼 이해관계가 복잡해진다는 거예요. 고려될 요소들이 많아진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피곤해요. 하여간 규모가 큰 기업을 운영하면 좋은 게 아니라 피곤해. 피곤한 게 더 많아. 그리고 직원의 숫자도 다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려해야 될 포인트들이 더 복잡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자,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각자에게 맞는 요소가 있고 어떤 영역에서는 규모가 작지만 강력한 게 좋고 어떤 영역에서는 규모가 크게 가야 될 것들이 있는 겁니다. 물론 강력하게 성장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할 수는 있겠죠. 제가 큰 규모의 대표이사, 뭐 그룹 회장을 해본 적은 없기 때문에 제가 함께 일했던 최고 경영진의 예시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규모가 있는 기업들은요, 대표이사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기업가와 전문 경영인으로 나뉩니다. 기업가는 보통 창업주일 확률이 높죠. 근데 우리나라의 중견기업 이상의 창업주가 지금까지 살아계시는 경우가 아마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너 이 세라든지 삼 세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들이 좀 있죠. 근데 보통 이 세, 삼 세가 기업가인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일 세대가 보통은 기업가입니다. 기업가는 뭐 기업을 하는 사람이기도 하지만은 업을 일으키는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없던 일자리가 막 만들어나고 이전에 없었던 상품과 서비스 뭐 또는 비즈니스 자체가 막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의 특징은 뭔가 새로운 걸 계속 추구하더라고요. 이미 회사가 굉장히 커졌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새로운 걸 추구해. 제가 함께 일했던 분이 이 기업가셨어요. 그래가지고 항상 꿈과 아이디어와 이런 것들이 막 쏟아져 나와. 이거를 감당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분들은 아이디어만 있으면 망상이죠. 근데 그게 아니라 아이디어를 비즈니스로 풀어내는 재주가 있는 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자리가 마구 늘어나게 되고 새로운 사업들이 연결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죠. 굳이 여러분이 좀 알기 쉬운 예시를 들자면 잡스 형님 같은 거예요. 스티브 잡스 형님이 있고 전문 경영인은 팀 쿡 같은 뭐 그런 분이라고 보면 되겠죠. 두 분은 분명히 애플이라는 같은 회사의 씨이오고 대표지만 분명히 다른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만나본 이 기업가 이분들 특징은요, 실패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실패를 할 수밖에 없게 일을 해. 근데 이게 진짜 놀라운 방식인 게 뭐냐면 실패를 이십 번 해요. 그러면 그 안에서 성공을 몇 번이나 할까? 별로 못해요. 성공을 한 두 번 하나? 두세 번 정도 하나 칩시다. 근데 이 기업가들의 어마어마한 아이디어와 실행력을 가지고 실행을 하는데 많은 시도를 하지만 성공은 뭐 별로 없어. 근데 문제는 이 성공 하나가 엄청난 규모의 성공을 가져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많이 실패하더라도 세 번의 성공이라는 큰 성공이 남기 때문에 이분들은요, 이 앞선 이십 번의 실패는 날아가 버려요. 이런 사람들을 딱 떠올렸을 때 실패의 경우의 수가 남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대부분은 이 두세 번의 성공이 획을 긋기 때문에 여기에 기억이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전문 경영인들은요, 실패를 극도로 싫어합니다. 저분들은 실패라는 거 괜찮게 생각해. 그리고 실패 자체가 우리의 라이프야. 실패를 해봐야 성장할 수 있어. 뭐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데 이분들은 실패 자체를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왜 그래요? 아, 선임된 사람들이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임기가 보통은 정해져 있고 그 임기 동안에 성과를 못 내면 잘린다는 얘기야. 아, 그러다 보니까 실패를 정말 극도로 싫어하고 엄청나게 분석하고 돌다리가 깨질 때까지 막 두드려보고 액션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재밌는 건 뭐냐면 엄청난 분석과 엄청난 노력과 어마어마한 일들을 하는데 이분들도 어마어마한 일들하고 이분도 어마어마한 일들을 해요. 근데 이분들의 총 시도 횟수가 삼 회가 안 돼. 그러다 보니까 한다고 무조건 성공하냐고. 그렇지 않아. 이분들은 한 번 성공하면은 진짜 잘한 거예요. 그 이상의 대단한 성공하기가 어려워. 스티브 잡스와 팀 쿡을 잘 생각해보세요. 스티브 잡스는 막 어마어마한 것들을 막 시도도 많이 했지만 실패도 많이 했고 자기가 만들어서 쫓겨나기도 하고 다시 막 화려하게 컴백도 하고 막 별 난리를 치잖아요. 팀 쿡은 어때요? 뭐 새로운 게 있어? 애플이 뭐 새로운 거 뭐 있어요? 근데 계속 발전하잖아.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좋다 나쁘다가 아니고 사업의 성숙도에 따라서 또 그 대표의 특징과 기질과 강점에 따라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기업가들은요, 이분들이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어. 여러분이 일하는 대표님이 어떤 유형인지 잘 보셔야 돼요. 기업가 유형들이 진짜 막 학을 떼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본질, 가치라는 단어입니다. 이 두 가지 단어에 그냥 미쳐 살아, 미쳐 살아. 돈 좀 손해봐도 상관없어. 그리고 뭐 좀 날려먹어도 돼. 근데 얘를 훼손하는 걸 못 참아요. 가치가 훼손됐어? 차라리 사업을 접겠어. 뭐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좀 미친 사람들이죠. 보통 기업가들은 그냥 좀 똘끼가 충만하신 분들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지디알은 보통 기업가적 기질을 가진 사람들이다. 그리고 모두가 다 기업가를 향해 가야 되는데 저희가 그토록 지디알이 됩시다, 지디알이 됩시다 하는 거는 조금 여기에 가까워요. 그래서 엄청나게 본질과 가치가 무엇이냐 이걸 찾고 규정하고 증명해내고 막 이런 거에 집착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들, 굉장히 합리적이고 일도 잘하고 스마트하고 이런 사람들이 이분들하고 일할 때 굉장히 고통스러워합니다. 왜냐면 아 저거는 아무리 숫자를 분석해도 답이 아니거든? 근데 이 기업가들은요, 이 촉이 또 놀라워요. 사람들의 분석과 에너지를 뛰어넘는 그 촉이라는 게 있어. 어떨 때는 아무런 분석값이 없어도 이 사람들이 하자는 대로 하는 게 가장 큰 성공인 경우가 있어요. 그 이유는 이 사람들이 본질과 가치에 집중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나타나지 않았던 어떤 서비스나 상품이라 하더라도 본질과 가치에 맞는 새로운 형태가 그 사람들 머릿속에서는 막 구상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이폰이 그렇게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이분들은 이 두 가지 내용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현상적으로 고집인지 신념인지 잘 모르겠어. 근데 고집인지 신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사람 미치고 팔짝 뛰게 만드는 그 무언가가 있어요. 막 대화가 좀 일반적이지 않아. 일반적으로 이거 뭐 먹고 싶어요? 근데 이거 먹고 싶어요. 뭐 그러면 아 그게 먹고 싶구나 먹으세요 이러면 되는데 그게 왜 먹고 싶냐? 그것의 존재 이유는 뭐냐? 그것을 먹으면 어떤 가치가 생기냐? 그 본질은 뭔가? 막 이런 질문들을 마구마구 던지는 거예요. 미쳐버리겠는 거지. 여러분 그런 분 만나보잖아요. 진짜 그냥 살이 쪽쪽 빠져요. 일단 밥이 목구멍에 안 넘어가. 본질과 가치에 병적으로 집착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들이 보면 아, 이 사람 진짜 미칠 정도로 고집해. 그리고 아 미칠 정도로 무언가의 신념이 있어. 거기에 모든 걸 거는 사람들이 비즈니스를 풀어내면 스티브 잡스처럼 대박을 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본질과 가치와 상관없는 고집과 신념만 있으면 이거는 망조로 가는 회사인 거죠. 그냥 그거는 아집이라고 해야 될까요? 내가 생각이 뭔가 최고야 라고 하는 뭐 어떤 그런 거일 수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함께 일하시는 분들 좀 기업가적 속성들이 보인다. 근데 본질과 가치 때문에 이런 고집을 부리는 건지, 아니면 이런 거는 없고 그냥 고집과 신념이 있는 고집불통의 사람인 건지를 잘 분별해 보시고 그 회사에 계속 다닐지 말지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그에 반해서 전문 경영인들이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보상입니다. 보상. 그리고 권한. 이분들은 원래 자기가 만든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요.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체계적이야. 그러니까 내가 이런 일들을 하면 이런 보상을 당연히 해줘야지. 나한테 이런 권한을 주면 난 이런 것까지 할 수 있어. 이게 틀리다는 게 아니고 굉장히 맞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참 아이러니하게 제가 만나본 많은 전문 경영인들은 혁신에 도전을 못 하시더라고요. 있는 것들을 잘 키워나가고 복잡하고 막 깨져있던 조각들을 잘 맞추는 것들은 괜히 전문 경영인이 아니에요. 이분들이 뭐 엠비에이 출신도 있고요. 어떤 특정 기업의 씨이오를 이미 해봤던 경우도 있고 누군가의 경영 수업을 받은 사람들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찌됐건 간에 어떤 형태가 됐건 이 전문 경영인들은 경영의 전문가들이에요. 이 기업가들은 보통은 아이디어 액션형입니다. 뭔가 아이디어 나오면 바로 실행해야 돼. 아이디어 나오면 도전해봐야 돼. 그러다 보니까 엉성해. 그리고 뭔가 막 비어있어. 중간중간에 비어있고 안 되고 이런 것들이 많아요. 이분들이 그 뒤따라서 들어오면서 이분들이 남겨진 족적들을 막 퍼즐링을 해나가면서 얘를 완성도 있게 맞춰가는 거죠. 그리고 이분들이 보상과 권한에 집중하다 보니 필연적으로 만나게 되는 단어, 수익의 우선순위를 가져가게 됩니다. 요즘엔 투자를 많이 받는 회사들이 있다 보니까 수익보다는 트래픽이나 점유율 이런 거에 우선순위를 두는 분들도 분명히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수익에 굉장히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전문 경영인들의 핵심 역량이라고 해야 될까요? 기본적으로 전문 경영인들은 반드시 갖추고 있는 역량이 뭐냐? 구조조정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부터 일단 시작해. 구조부터 바꾸고 나서 사업을 build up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생각하는 기획 틀 안에 회사가 운영될 수도 있고 내가 문제라고 생각했던 걸 한 방에 제거하고 시작할 수도 있어요. 구조조정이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용어로 많이 쓰이는데 사실 그렇진 않습니다. 구조조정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하이 클래스의 경영 스킬이고요. 이것을 잘해야만 회사가 건강하게 바뀔 수가 있어요. 다만 앞서서 우리나라에서 진행했던 많은 구조조정들이 좀 잘못된 선례를 남긴 것도 있고 그 과정에서 법적인 요소나 문화적인 요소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들을 겪었던 것도 사실이죠. 하지만 결론적으로 전문 경영인들은 보통 구조조정부터 시작을 한다. 이분들이 들어오면 조직의 평가가 바뀌고 조직이 바뀌고 일하는 방식이 바뀌고 기술이 바뀌고 엄청나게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게 결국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 수익 극대화가 이분들의 과업이기 때문에 이걸 하기 위한 구조로 바꾸고 그거를 보상으로 나눠주고 권한을 위임해주는 거기에 최적화된 분들이라는 거죠. 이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최종 결론이 뭐냐면 명성자본입니다. 이분들은 돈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돈은 그냥 열심히 하면 돈 버는 거고 내가 의미 있는 일들을 하면 돈은 당연히 번다고 이미 아는 수준의 분들이야. 이런 분들이 창업해가지고 대기업도 만들어내고 의미 있는 서비스도 만들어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앞서서 본질 가치와 연결되는 건데 자신의 명성자본에 어마어마하게 공을 들입니다. 결론적으로 내가 오고 싶은 것은 명성자본이야. 사람이 죽으면 가죽을, 남, 가죽을 남기는 게 아니지, 이름을 남긴다 그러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이분들은 내가 죽고 나서 내가 만들어 놓은 비즈니스나 서비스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사용될 것인가, 어떤 명성을 갖출 것인가에 이제는 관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높은 수준의 생각이죠. 전문 경영인들의 최종 목적은 뭐냐? 확장입니다. 수익하고도 당연히 연결이 되죠. 전문 경영인이기 때문에 경영 자체가 뭐예요? 생산성의 극대화를 시키는 거예요. 똑같은 에너지를 투입해서 더 많은 산출물을 내는 거, 똑같은 에너지를 비롯해서 비약적인 발전을 이뤄내는 거, 이게 전문 경영인의 최종 골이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잡스가 할 때보다 팀쿡이 할 때 훨씬 회사가 커졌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이분들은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명성을 만들어내고 이런 건 어려울지 몰라도 엄청난 확장과 규모를 이뤄낼 수 있는 그런 전문가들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규모 있는 기업의 대표의 특징 두 개의 양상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물론 이 기업가 분들은 스타트업에도 있습니다. 모든 영역에 다 있는 게 이 기업가 분들이고, 대기업의 씨이오들조차도 이런 기업가 정신이 있는 분들을 찾고 발굴하고 선임하려고 혈안이 되는 것도 사실이에요. 자, 우리가 커리어를 발전시키는 과정에 있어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한 가지를 뽑자면 기업가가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그냥 월급 받은 대로 일하고 주어진 대로 일하고 그러지 마시고 이전에 없었던 좀 더 큰 가치 그리고 의미 있는 가치를 만들어내는 기업가 정신을 가진 사람으로서 성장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이런 기업가가 됐으면 좋겠어요. 기업가라는 게 창업을 해야만 기업가가 되는 게 아니에요. 사내 기업가라는 용어도 있습니다. 사내에서 의미 있는 가치들을 만들어내고 우리 부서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퍼포먼스 그리고 경쟁력, 전문성들을 끊임없이 만들어가는 책임자도 사내 기업가라고 규정을 하는 곳들이 많죠. 여러분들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회사 생활을 하고 있나요? 여러분의 커리어의 최종 골은 어떤 모습인가요? 기업가가 되시길 바라면서 저도 여러분들이 기업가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함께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직급별 시리즈는 오늘 이 영상으로 마무리를 될 것 같고요. 다음부터는 저희가 또 다른 차원의 의미 있는 시리즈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영이었습니다.